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푼 5리 1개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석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8리 6개의 홈런 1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유인구로 좀 잘 사용해야 할 거예요.
초구 갑니다. 주자 갔습니다. 도루 성공!
이런 식
3구 기다립니다. 오! 못 맞는 볼!
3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양준혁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4개의 홈런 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노아웃에 2루와 1루. 5구째. 굉장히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반응하지 않습니다.
4번 타자 삼루수 최정.
만루 위기를 맞는 키움입니다. 만루에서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1리 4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투투 피치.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4번 타자 만루 홈런 최정.
5번.